안녕하세요. 노장금의 혼밥 상담소입니다. 네, 여러분 매일 집에서 뭐 해 드실지 고민 많으셨죠? 그 고민 오늘부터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누구냐고요? 저는 푸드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는 노고은이라고 합니다. 푸드 디렉터? 제가 하는 일은요, 푸드 콘텐츠, 레시피 개발, 그리고 여러분들처럼 요리에 관심 많으신 분들께 요리 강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카메라 앞에서 여러분들께 쉽고 맛있는 요리를 알려드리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떡갈비로 만든 숙주볶음밥과 또띠아 피자입니다. 혼밥인데 떡갈비? 굉장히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떡갈비를 직접 만드는 게 아니라 마트에서 세일하고 있는 것을 가져다가 특별한 요리로 탈바꿈 시켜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만들었지만 굉장히 맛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그런 걱정은 넣어두세요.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요리 들어가기에 앞서 필수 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건데요. 바로 이름하여 노장금표 필수 간장입니다. 요거를 어디에다가 사용하냐고요? 저는 평상시에 만두를 쪄서 먹을 때도 찍어 먹고 튀김을 찍어 먹기도 하고요. 집에서 반찬 만들 때 어묵볶음, 멸치볶음에도 사용을 해요. 또 어디에 사용하냐고요? 한국 사람들 삼겹살 좋아하잖아요. 삼겹살 먹을 때 파절이 무침에 넣어서 무쳐주기만 해도 삼겹살 맛이 두 배는 맛있어요. 네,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로는요, 간장 다섯 스푼, 식초 네 스푼, 설탕 한 스푼 반, 고춧가루 두 스푼, 그리고 다진 대파 한 스푼이 필요해요. 네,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식초, 설탕, 고춧가루, 다진 대파 한 스푼. 네, 저어주시면 돼요. 얼만큼 저어주, 저어줘야 되냐면요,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저어주면 완성이에요. 설탕이 지금 다 녹은 것 같은데요. 설탕만 다 녹으면 완성이기 때문에요. 지금 노장금표 필수 간장이 완성됐습니다. 굉장히 쉽죠? 요 간장이 소스로 들어갈 떡갈비 숙주볶음밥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떡갈비 숙주볶음밥을 만들어 볼 텐데요. 네, 재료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떡갈비. 네, 마트 가면 굉장히 저렴하게 세일을 하고 있어요. 요 사이즈도 괜찮지만 조금 큰 사이즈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숙주볶음밥에 식감을 책임질 숙주. 시장이나 슈퍼 가면은 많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밥 한 공기인데요. 이거는 찬밥을 사용하셔도 좋고요. 편의점 가시면 즉석밥 많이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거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파기름을 내기 위해서 파 반대와 식용유 두 스푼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노장금표 필수 간장. 떡갈비 숙주 볶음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풍미를 도와줄 파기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를 어슷 썰어 주시고요. 네, 어슷하게 썰어서 놔주시고요. 네, 다음은 주재료인 떡갈비를 먹기 좋게 썰어줄 거예요. 네, 먹기 좋게. 식감을 좋아하시면 조금 크게 썰어주셔도 되는데요. 저는 엄지손톱 크기로 썰어줄 거예요. 네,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네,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다 썰어서 담아주시고요. 네, 파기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 두 스푼, 방금 전에 썰어둔 대파, 네, 넣어서 네, 살살 저어주세요. 살살살살 저어주시면 네, 향이 솔솔 올라와요. 요거는 가볍게 파기름을 만드는 방법이고요. 여기에다가 방금 전에 먹기 좋게 썰어놓은 떡갈비를 넣어서 볶아줄 거예요. 네.
어, 이렇게만 먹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향이 솔솔 올라와요. 이렇게 살살살살 볶아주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지금 사용하는 떡갈비 같은 경우에는 굳이 안에까지 익히지 않고 살살 살짝 데펴질 정도로만 볶아주시면 돼요. 네, 요 정도로 파기름과 떡갈비가 향이 이렇게 솔솔 올라오면 여기에다가 아까 준비한 밥을 넣어줄 거예요. 네, 저는 밥이 이제 즉석밥 사용하셔도 되고요. 집에 남은 찬밥을 사용하셔도 좋아요. 여기에 후춧가루를 살짝 톡톡 뿌려줄 거예요. 네, 주걱은 세워서 저어주는 게 좋은 게요. 너무 눕혀서 많이 저어주면 밥이 질퍽해져요. 네, 어느 정도 볶아지면 숙주를 넣어줄 거예요. 숙주 넣겠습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노장금표 필수 간장. 네, 살포시 부어줄 거예요. 네, 불을 살짝 줄여주시고 골고루 섞어주시면 돼요. 숙주가 숨이 금방 죽기 때문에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숙주는 더 많이 넣어주셔도 맛있어요. 그리고 숙주 같은 경우에는 많이 넣었을 경우에 저희 필수 간장 있잖아요. 요 양을 숙주 양에 따라서 조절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어, 살살살살살살 볶아주면 되는데요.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솔솔 올라와요. 아, 입에 침이 도네요. 여러분, 굉장히 쉽죠? 별거 없는데 별거 있는 요리가 완성되었어요. 네, 이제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냄새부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짜잔! 쉽고 빠르고 간편한 떡갈비 숙주 볶음밥이 완성됐어요.
자, 여러분 어떠세요? 시중에 파는 떡갈비로 이렇게 그럴싸한 요리가 완성되었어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자, 다음은 떡갈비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떡갈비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볼 텐데요. 아, 떡갈비 또띠아 피자의 탄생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요. 제가 집에서 혼자 있는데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냉장고를 파다 보니까 떡갈비랑 피자 치즈, 또띠아가 보여서 만들어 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만들어줬는데 아, 이거 판매해야 된다. 아주 난리가 난 메뉴예요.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띠아. 마트 가면은 육 인치랑 팔 인치가 있는데요. 저는 혼자 먹기에는 딱 손바닥 크기만한 팔 인치가 적당하더라고요. 그리고 피자 치즈 쭉쭉 늘어나야 되잖아요. 모짜렐라 치즈 백 그램, 떡갈비 요 사이즈도 괜찮지만 조금 더 큰 사이즈로도 구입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시장이나 마트 가면 흔하게 구입할 수 있는 양파. 네, 양파 옆에 매운 고추 하나 집어주시고요. 그리고 데리야끼 소스 네 스푼, 그리고 파슬리 가루. 네, 재료가 굉장히 간단한데요. 만들고 보면은 굉장히 맛있는 요리예요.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깨끗한 재료부터 제가 도마 닦기 귀찮잖아요. 양파부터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그냥 가볍게 채 썰어주시면 돼요. 네, 반 개를 채 썰어주면 되고요.
네. 네, 양파를 채 썰었는데요. 네, 채 썬 양파를 네, 네, 그릇에다가 담아주시고요. 네. 네, 식감을 좋아하시면 조금 더 크게 썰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매운 고추를 그대로 모양 살려서 송송송송 썰어주실 거예요. 네. 그리고 메인 재료죠. 떡갈비. 떡갈비는 요 모양에서 반을 잘라주시고요. 반을 잘라주시고요. 요 반 자른 거를 제가 잘게 다질 거예요. 잘게 다져서 떡갈비 피자 소스로 사용을 할 거예요. 네. 요 자른 거 반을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나머지는 잘게 다져주시면 돼요. 네, 내가 식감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잘라주셔도 되는데요. 잘게 다져야 데리야끼 소스랑 잘 버무려져가지고 맛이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피자인데 오븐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편견은 버려주세요. 네, 요 피자는 오븐 없이 프라이팬 가지고도 만들 수가 있어요. 네, 사이에 이렇게 다 잘라줄게요. 네. 네, 다음은요. 기름을 살짝 부어서 떡갈비를 구워줄 거예요. 네, 기름 한 스푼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네, 떡갈비를 구워주시면 돼요. 저는 떡갈비를 양을 조금 적당하게 사용했는데 떡갈비 좋아하시는 분들은 취향에 따라서 더 많이 사용하셔도 좋아요. 네, 이렇게 살살살살 타지 않게 저어주시면서 볶아주세요. 네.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올라오는데요. 네. 요 제가 지금 볶고 있는 떡갈비 같은 경우에는 네, 시판되는 떡갈비이기 때문에 속까지 익히지 않아도 돼요. 약간 겉에만 노릇하게 구워주실 정도로만 네, 구워주시면 돼요. 네, 어느 정도 따뜻해지면 네, 접시에 담아주시고요. 네, 같은 팬에 아까 썰어놓은 양파 네, 볶아주시면 돼요. 매운 고추 네, 살짝만 양파 향이 올라오면은 여기에 아까 잘게 다져놓은 떡갈비 넣어서 함께 볶아주세요.
네. 여기에 데리야끼 소스 부어줄 거예요. 네. 네, 요거는 떡갈비 피자 소스를 만드는 거예요. 양파 숨만 조금 죽으면은 금방 완성이 되는 떡갈비 피자 소스. 아, 되게 들어가는 거는 별거 없는데 여러분들 피자집에서 스테이크 피자 먹잖아요. 그거 못지않게 맛있어요. 네. 네. 만들어졌고요. 나는 양파 식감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익혀주셔도 되는데 저는 피자를 먹을 때 양파 식감이 살짝 씹히는 거에 좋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구웠습니다. 네. 그리고 팬을, 큰 팬에다가 약한 불로 네, 살짝 달궈주세요. 그리고 기름을 살짝 몇 방울 해서 키친타올로 한번 쓱 닦아주세요. 네. 팬을 살짝 코팅시키는 거예요. 코팅시키고 중간불보다도 약한 불로 줄여주시고요. 네, 아까 또띠아 준비했잖아요. 또띠아를 깔고 방금 만든 피자 소스 재료를 위에다가 펼쳐주세요. 네, 펼쳐주시고 그 다음에 모차렐라 피자 치즈 위에 중간에다가 한번 한 다음에 옆으로 넓게 펴주시면 돼요. 펴주시고요. 방금 전에 따뜻, 따끈따끈하게 구운 떡갈비를 사이좋게 하나씩 올려주세요. 네, 벌써부터 비주얼이 심상치 않죠? 굉장히 맛있어요. 만들어서 먹고 나면은 또 만들어서 먹고 싶은 아주 마력을 가진 피자랍니다. 네, 이게 저는 파슬리 가루를 살짝 뿌려줄 거예요. 근데 집에 파슬리 가루 없으신 분들은 파를 얇게 채 썰, 채 썰어서 올려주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깻잎을 얇게 다져서 위에 뿌려주셔도 향이 좋아요. 그리고 뚜껑을 덮고 피자 치즈가 녹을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되는데요. 평균적으로는 한 삼, 사 분 정도 기다려주시면 돼요. 근데 집집마다 이제 쓰시는 화력이 다르기 때문에 피자 치즈만 다 녹으면 완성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오븐이 없어도 이렇게 사용, 이렇게 만들 수가 있는데, 여러분, 근데 나는 이것도 팬도 귀찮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그럼 제가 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그 내열 접시에다가 요거 똑같이 올려주시고 랩을 씌워서 구멍을 두세 개 정도 뚫은 다음에 전자레인지에 치즈가 녹을 때까지 일 분이나 이 분 정도 돌려주시면 그것도 피자를 만들 수가 있는 방법이에요. 근데 제가 왜 프라이팬을 강조를 하냐면, 저는 요 또띠아 밑에가 살짝 구워지면서 위에 치즈가 녹아서 씹었을 때 그 밑에 식감과 위에 피자 치즈의 부드러움, 이게 함께 느껴졌을 때 훨씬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프라이팬에 되도록이면 만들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뚜껑이, 프라이팬에 난 뚜껑이 없어 이러신 분들도 많으신데, 뚜껑이 없으신 분들은 집에 은박 호일 있으시잖아요. 은박 호일로 이렇게 덮어주셔도 피자 치즈가 녹아요. 네. 네, 피자가 다 완성이 됐는데요. 네, 그릇으로 한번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떡갈비 숙주 볶음밥이랑 떡갈비 또띠아 피자 만들어 봤는데요. 아, 이렇게 맛있는 거 시식을 꼭 해봐야겠죠? 여기 방송국의 아나운서로 계신 김기름 아나운서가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부터 시식해보면 되나요?
네, 우선 수저를 들고 계시니까 떡갈비 숙주 볶음밥 먼저 시식해보세요.
네. 숙주랑 떡갈비로 만든 거죠?
네, 이게 제가 네, 간단하지만 맛있답니다.
간단하다.
네, 네, 어떠신가요?
음, 숙주가 아삭아삭하고 이 떡갈비, 이 소스가 맛있네요.
네, 네, 노장금표 필수 간장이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음, 이게 감칠맛도 돌고 아삭아삭하면서 떡갈비 맛도 되게 더 풍미를 살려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주 집에서 최애하는 메뉴예요.
아까 보니까 레시피도 너무 간단하더라고요. 한 오 분이면 충분하더라고요.
네, 네, 오 분이면 누구든지 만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랍니다.
그리고 또 그 소스를 여기에 찍어 먹어도 진짜 맛있겠어요. 그 소스.
네, 맞아요. 저도 집에서 이 피자 만들어 먹을 때 그 필수 간장을 찍어 먹기도 해요.
항상 만들어서 냉장고 한 켠에 탁 넣어둬야겠습니다.
네.
아.
다음은 제가 피자를 잘라서 떡갈비 또띠아 피자예요. 이거는 한번 드셔보세요.
음.
네.
어, 치즈가
네, 아주 치즈가 잘 늘어나죠?
네. <laughs> 너무 맛있겠어요.
네.
음,
네. 어떠신가요? 말이 안 나오죠?
음, 말이 필요 없는 맛인데요?
네.
음.
네, 오늘 이렇게 떡갈비를 이용한 떡갈비 숙주 볶음밥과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봤는데요. 저는 볶음밥은 다 먹는 경우가 많은데 피자는 조금씩 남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하나씩 랩으로 감싸서 냉동에 넣어두시면 그때그때 하나씩 꺼내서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바로 구운 것 같은 피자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 마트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떡갈비를 가지고 레스토랑에서 팔 수 있는 근사한 요리가 탄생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지금까지 노장금의 혼밥 상담소였습니다. 안녕.